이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신 일종의 종합시험, 어쩌면 졸업시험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종합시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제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제자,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가지 질문을 하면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좀 찾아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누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제자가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사람의 아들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 평범한 일상적인 직업을 가진 12명의 사람들을 불러서 3년 동안 이제 제자 훈련을 잘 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대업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제 구원의 십자가를 지실 날이 이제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은 지난 3년간 제자들을 가르쳤으니 그동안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제자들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알아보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그 특별한 지역으로 데려가서 이제 그 질문을 합니다. 근데 그 도시의 이름이 빌립보 가이사랴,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타운으로 가셔도 되는데 왜 해필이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타운으로 가셨는가? 제자들과 지금 함께 걸어가고 있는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로마 황제 시저의 타운이라고 하는, 영어로는 서세리아 필리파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로마 황제의 이름을 딴 황제의 타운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의하면은 신들이 모여있는 장소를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는 온갖 신들이 지금 진을 치고 있고, 그리고 로마 황제가 숭배되는 이 빌립보 가이사랴에 제자들을 데리고 와서 지금 종합시험, 연필로 쓰는 사지문답형이 아니라 지금 구두 시험을 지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준비한 문제는 한 문제입니다. 뭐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을 내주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교육 방법대로 이 세상이 진행한다면은 지금 이 세상의 많은 교육도 달라졌을 겁니다. 예수님은 친절한 예제를 먼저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4절에 제자들이 이렇게 답변합니다. 더러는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 그러고, 더러는 엘리야라고도 그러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 대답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등장하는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이분들이 갖는 어떤 그 이미지가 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예레미야의 이미지는 온유하고 온순하고 상냥하고 친절한 이미지가 아니죠. 세례 요한과 엘리야, 예레미야는 그 당시 그 당대의 권력자들을 향해서 아주 날카롭게 비판하고 지배자들을 아주 호되게 질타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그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 그 지도자들이죠. 그들이 자기에게 왔을 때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아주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군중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증거하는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어떤 예언자로서 지금 인식을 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예제가 아니라 이제 진짜 주관식 문제를 던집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마 이 질문 앞에서 제자들이 순간적으로 좀 적막이 제자들에게 흐르지 않았겠는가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 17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베드로의 이 대답을 공관복음서라고 얘기하죠. 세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를 우리는 공관복음서다. 그 공간이라고 하는 얘기는 space가 아니라 공통적인 것들을 많이 나누고 있다. 그래서 공관복음서라 그럽니다. 그러면 사복음서라 그러면은 뭐가 더 추가가 됩니까? 요한복음이 추가가 돼서 사복음서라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이제 이 마태, 마가, 누가는 이 베드로의 대답을 약간씩 조금씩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29절은 아주 간단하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9장 20절에서 베드로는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과 메시아라는 말, 성경 퀴즈입니다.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 원어로 그리스도라고 그러고, 이 그리스도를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로 메시아라는 뜻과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뜻은, 공통적인 뜻은 뭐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The Anointed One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오직 세 종류의 사람들만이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누군 줄 아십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사장. 예, 맞습니다. 근데 오직 예수님만이 이 세 가지의 직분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말할 때 그냥 제사장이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릅니까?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the priest of the priest, 수많은 제사장 중에 가장 으뜸이 된다 그렇게 부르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예언자라고 부를 때 뭐라고 불러요? 예언자 중에 예언자, the prophet of the prophets, 수많은 예언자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예언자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왕이라고 부를 때 어떻게 합니까? 왕 중에 왕, the king of the kings, 수많은 왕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왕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은 사실 교과서에서 배운 것이 아닙니다. 다른 무슨 선생님으로부터 배운 것도 아닙니다. 베드로의 이 대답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배우고 그리고 성령님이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서 할 수 있는 고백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난 3년간 몸으로 직접 실습해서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의 결론, 그 제자 훈련의 결론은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저와 여러분의 지식, 그 생각, 그 믿음, 소문으로 알아서 되는 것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에 대한 나의 지식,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일대일로 만난 인격적인 관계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는 분들에게 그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형제님, 자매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경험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쳐다보고 했더니 어떤 분 지금 눈을 밑으로 내리고 있네요. 네. 정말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은 성경책에서 말하는 예수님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건 지식이지 실제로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제자들에게 했던 질문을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각자는 진실하고 확신 있게 성령님의 도움으로 나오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마태복음 16장 17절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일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 훈련의 그 결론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고백까지 이르게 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가 될 수 있느냐? 영어로는 Christ centered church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고백에 예수님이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약속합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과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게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교회가 어떻게 시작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출발하는 줄 아십니까? 저희는 이제 이민 생활들 오래 하셨으니까요. 대부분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이민 생활을 오래 하셨습니다. 근데 이민 교회들 가운데 교회 세워지는 모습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어요. 실제적이죠. 실제로 있습니다. 만나서 밥 먹고 이렇게 외로우니까 밥 먹고 지내다가, 근데 이 밥 먹는 것도 뭐 하루 이틀이지 자꾸 만나서 모여서 먹다 보니까 아이 뭐 우리 이제 교회 한번 할까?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이민교회들. 실화입니다. 물론 교회 식사를 하는 친교가 있지만은 그 일부지, 식사로 만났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야 우리 교회 시작하자, 이것은 교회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민 생활이 외롭잖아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자기끼리 모여서 이제 이민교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도 1996년에 저 캔사스 시골 그 오클라호마와 캔사스 그 주 라인 그 경계선상에서 그 영어 목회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 근데 그 동네가 어디냐면은 여러분 그 예전에 한국 흑백 TV 나올 때 Little House on the Prairie라고 하는 초원의 집이라고 하는 그 기억나시죠? 세상에 태어나서 제가 거기 가서 영어 목회할지는 누가 알았겠습니까?
제가 목회하던 그 알타마라고 하는 거와 마운밸리라고 하는 그 동네는 전체 인구가 1,000명이에요. 맥도날드도 없습니다. 맥도날드 가려면은 20분, 30분 차를 타고 나가야 돼요. 그때 알았습니다. 미국에서 맥도날드 하나 세워지려면은 인구가 2만에서 2만 5천 명이 돼야 맥도날드 하나씩 세워진다는 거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인구 1,000명인데 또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저 같은 동양 목사는 굉장히 희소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꼭 따라 붙는 단어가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은 퍼스트, 최초의 한인 목사. 뭐 이게 꼬리처럼 꼬리표처럼 붙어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동네도 한국인이라고는 저와 제 아내, 우리 아이들밖에 없죠. 그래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좀 한인들을 만나려면 캔사시티까지 차를 몰고 가야 되는데 one way만 3시간, 4시간 올라갑니다. 그러니 그건 하루를 잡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일과가 머리 자르고 짜장면 먹는 거. 그래서 그 외로움을 달래고 또 아는 한인 분들 집에 가서, 교인들 집에 가서 하룻밤 자고 뭐 그러고 이제 내려옵니다. 근데 그렇게 외로움 달래기 위해서 시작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것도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시작하느냐, 어떻게 세워져야 하느냐, 바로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고백하는 그 성도들의 모임에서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제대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 원어로 에클레시아라고 불리웁니다. 에클레시아. 근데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좀 더 풀이하면은 에크는 영어로 out of, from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레시아는 called, 불러 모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우글우글 모여 있는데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그 중에 일부를 뽑아서 따로 세워놓은 것이 그것을 교회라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가 존재하는 이 땅에 지구촌에 존재하는 그 모든 교회는 한 가지의 목적 위에 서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만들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목적에 우리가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적의식이 흐릿해지면은 내가 왜 교회에 오지? 왜 우리가 이 교회를 섬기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이사이드 연합감리교회, 이 교회 건물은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하고 훈련시키는 공간을, 장소를 제공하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예수님이 내신 이 주관식에 대한 바른 대답을 이제 그 시몬 베드로가 했죠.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렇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이 한 구절이 캐톨릭과 우리 개신교가 바로 갈라지는 점인 것입니다. 이 구절을 캐톨릭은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 이 구절을 통해서 베드로를 일대 교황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개신교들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느냐? 뭐 다양한 해석 방법이 있지만은 그래도 많이 알려진 해석 방법은 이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반석 같은 믿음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확대해서 해석하면은 예수께서 베드로야, 너의 돌과 같은 너의 믿음을 통해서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그런데 그 교회의 개척 멤버가 되어라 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 확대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오늘 그 본문을 좀 더 관찰해 보면은 예수님이 베드로 반석이라고 부르기 전에 처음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뭐라고 불렀습니까? 바요나 시모나 이렇게 불렀습니다. 처음에 그렇게 부르셨다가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더니 그의 이름이 바요나 시몬에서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으로 예수께서 다시 부르십니다. 바요나 시몬이 육체적인 이름이라면은 베드로는 영적인 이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너지는 바요나 시몬이라고 하는 그 육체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굳건하게 변함없는 반석과 같은 믿음 위에 주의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제자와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가 갖는 그 특권과 책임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베드로가 받은 이 천국 열쇠, 특권이면서 동시에 이것은 엄청난 책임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풀고 매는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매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으면은 그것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bind, 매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푸는 것이 뭐냐? 영어로는 loose라고 그러죠. 그것은 허락되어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약속하신 이 특권 책임은 아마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너는 이제 나의 교회에 중요한 책임을 지게 된다. 이제 새롭게 이 지상에서 개척되는 교회에서 너희의 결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의 영혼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받은 특권과 책임은 베드로 한 사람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와 같이 오늘 이 시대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믿고 고백하는 모든 제자들에게 주어주신 천국의 열쇠, 특권과 책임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 각자도 다른 사람들을 천국의 문으로 인도하는 특권과 책임을 갖고 있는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요약합니다.
어떻게 교회가 세워집니까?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그 고백 위에 교회는 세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제자들이 받은 이 특권과 책임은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 열쇠라고 하는 푸는 힘과 매는 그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교회는 이 지상에서 살아계시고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다니는 주님의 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옥의 파워, 사단의 파워, 어둠의 제국, 악의 파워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교회를 결코 흔들 수도 없고 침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단의 그 파워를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Christ centered church가 되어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을 전하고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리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